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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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엄마 여기 가는 거야. 가는 길이야, 가는 길.
그거 우주선이라고 하지 않았어?
네? 우주선 발자 기름 있는 데가 이렇게 건너가는 거야.
음, 음.
미끄러워. 아, 물에 빠졌어, 자동차가.
<laughs> 구해주세요.
다시 올라, 다시 올라갔어.
그랬어?
엄마 이타, 나 해금, 음, 이건 다시, 이건 이렇게.
음,
우주선 파워, 그, 지, 지게를 약을, 그, 그, 파워 팔도, 파워, 파워, 팔다. <laughs> 파워, 파워, 빨다.
좁지 않아?
어, 어. 떼고, 금방, 금방 가. 더 넓게 해고. 안 그러면 안 돼. 그래서 여긴 공사하는 데야. 엄마 여기는 공사하는 데. 윙, 윙, 땅파. 윙, 윙, 윙. 엄마 이거는, 엄마 여기 공사하는 데야, 공사.
뭘, 무슨 공사 하시는 거예요?
아니, 여기 안에 공사 말아봐야지.
음,
한번 트럭이 흙을 많이 가져갔대. 그리고 가서 노이한테 갈 때 노이. 아, 너무 좁대. 그래서 더 넓게, 더 넓게 만들 거야. 용감한 노이. 노이 친구의 난 용감한 헬로우 용기에 용기 파워, 용기 파워. 엄마, 여기 끼 얘는 기야, 개.
음,
엄마 여기 얘는 개야, 개.
음.
파워 방구 파워 방구 파워 방구 방구 파워 방구 방구 파워 방구. 틀. 시작 방구 미끄럼틀. 시작 방구 미끄럼틀. 시작 방구 미끄럼틀. 시작 방구 미끄럼틀.
그게 무슨 춤이야?
엄마, 이것도 사진 찍어봐.
응, 알겠어.
이것도 사진 찍어봐.